안녕하십니까. 예, 생활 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컴퓨터를 바꿔가지고 이제 노트북으로 지금 이제 처음 녹화를 해보는 건데, 예, 그 약간 음질이 조금 이제 약간 문제가 좀 안 좋다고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요. 예, 한번 음질이 좀 괜찮은지, 녹음 음질이나 뭐 그런 약간 뭐 울림이나 뭐 저음 이런 게 좀 없는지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이 어떻게 보면 기업의 어, 이런 재무제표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지표가라고 보는데, 이제 미래 실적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어, 이제 계약 공시죠. 예, 이 회사가 뭐 수주를 받거나 이런 계약 공시를 좀 찾아보는 걸 한번 쉽게 알아보려고 좀 하는데요. 일단 네이버 한번 들어가셔서요. 제가 하는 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다트, 예, 다트 전자공시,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럼 여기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다트 닷 에프에스에스 닷 오알 닷 케이알 뭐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들어가시면, 예, 여기 다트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화면에서 나오시면은 이렇게, 예, 여기 화면에서 검색 조건에다가 회사명 아니고, 예, 전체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전체요. 전체 하시고 여기다가 계약이라고 한번 쳐주시면은 그 밑에 카테고리가 쭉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럼 보고서명이 나와요. 그래서 보고서명에 뭐 경영권 바뀐 것도 좀 체크하면 좋으니까 공급계약 체결된 거, 예, 체결된 거, 해지된 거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뭐 공급계약이 체결된 것들은 이제 확인하려고 그런 거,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예, 그다음 단일 판매 공급계약 체결, 뭐 해지는 빼고요. 예, 해지 빼고 여기 체결됐다. 뭐 요 정도 체크해가지고 뭐 기술 도입도 이것도 좋은 건데 뭐 요거는 같이 체크해 주셔도 좋고, 그래서 한 요 정도로 해가지고 여기 선택한 보고서로 검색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클릭해 주시면 네, 쭉 나와요. 그러니까 최근 날짜, 그러니까 금요일이겠죠. 이천이십이 년, 왜냐면 오늘이 제가 일요일 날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전 금요일까지 그 워킹 데이에 나왔던 그 계약 공시에 대한 것들이 쭉 리스트가 나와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공시 대상 회사들에 나왔던 걸 다 나오고, 그래서 기재정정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왔던 것이 뭐 이렇게 좀 바뀌었다라는 거여서 뭐 요거는 요거보다 신규 거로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뭐 대신정보통신에 대한 것도 있고요. 하나씩 클릭해서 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봐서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매출액 대비 얼마 정도의 계약 공시인지 한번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디에서, 예, 어, 판매 공급 지역, 어디에서 주문했는지 뭐 요것도 좀 중요하니까 같이 요거는 보도록 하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 오 퍼센트죠. 그러니까 매출 대비해서 오 퍼센트면 별로 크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런 공시보다는 좀 이 매출액 대비 어, 계약이 좀 컸던 그런 공시들 위주로 그런 기업을 좀 추려내면은, 어, 뭐 회사가 좀 호재가 있는 거죠. 물론 이게 이미 발표가 나온 거니까 그 주가에 반영이 많이 될 수도 있지만, 약간 뭐 이런 공시들이, 이렇게 공시들이 나오는데, 건설도 요건 십일 점 구팔, 뭐 이런 좀 큰 공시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온다. 만약에 이렇게 한번 쭉 뭐 이 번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단일 판매 계약 공시 뭐 이런 거 쭉 봐요. 그래서 뭐 여기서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그래서 쭉 보다가 좀 괜찮게 좀 봤던 게, 어, 여기 구월 예, 칠일 정도 나왔던 공시 중에 네, 에이치비 솔루션이라는 이런 회사가 있거든요. 여기서 요거 공시를 한번 클릭해서 보면은 어, 장비 공급 계약이라고 돼 있고 오십이 점 삼육 퍼센트라고 매출 대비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쪽, 베트남 쪽에 어, 요 이제 어, 이 수주 공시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이 점 삼육이면 작년도 매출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어, 그럼 회사가 좀 많이 수주를 받았구나. 물론 요게 어, 다 반영은 돼 있을 수 있죠. 이 구월 칠일에 이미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뭐 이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업황 있죠. 여기는 뭐 이제 디스플레이 쪽 관련된 뭐 아마 납품을 할 것 같은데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이 업황도 굉장히 뭐 좋다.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어떤 뭐 이런 큰 기업이나 대기업 같은 데도 수주를 많이 받고 있다. 그럼 뭔가 회사가 또 이런 공시를 또 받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다트 공시를 다시 한번 창을 하나 더 열어주시면은, 예, 여기서 공시 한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에이치비, 에이치비 솔루션이죠. 에이치에스 솔루션, 에이치비 솔루션, 예, 에이치비 솔루션. 네, 그럼 이제 뭐 관심 종목이라고 일단 하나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비 솔루션을 그래서 제가 봤더니 단일가 공급 체결이 굉장히 좀 많이 돼 있어요. 유월 달에도 많고, 예, 단일가 공급 체결이, 예, 올해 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 같다. 예, 작년 올해 삼월에도 또 있죠. 예, 단일가 공급 체결. 그래서 좀 지속적으로 쭉 나오고 있다. 뭐 이런 요 정도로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에이치비 솔루션 뭐 회사 뭐 나중에 한번 뭐 회사가 좀 더 이제 좀 괜찮다라고 보면 좀 뭐 개별 회사의 영상까지도 한번 내놓을 만 하겠죠. 근데 어, <laughs> 금요일날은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이 회사가. 이 회사가 뭐 대충 뭐 하는지, 아, 삼성전자 그죠? 에스디브이하고, 예, 이쪽 베트남 쪽하고 뭐 공급 계약했다 뭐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회사 한번 클릭해 보면 실적을 우리는 일단 체크를 해보려는 거고, 가장 이 회사의 것 중에 뭐 시가총액 요 정도 되는, 예, 이천육백억 정도 회사고, 종목 분석 들어가서 한번 실적만 빠르게 한번 보고, 예, 넘어가도록 하죠. 그래서 예, 연간으로 보면은 뭐 이천이십 년도 예, 코로나 이후로 좀 떨어졌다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칠억 조지 다시 이제 흑자 전환하고, 분기별로 보면은 아, 유월 달에 백육십오억 정도 수주공시가 나오고, 지금도 수주공시 굉장히 큰 게 나왔으니까 어, 구월 달에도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예상 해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에이치비 솔루션이란 기업, 이제 관심 기업 하나 찾아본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요 네, 공시를 좀 한번 활용해 보면서 좀 좋은 기업들 한번 찾아보면, 예, 관심 종목 같은 것들, 예, 찾아볼 수 있겠다. 이렇게, 예, 아까 얘기한 대로 다트 가서 계약으로 해가지고 좀 관심 가는 요 단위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예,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예, 좀 괜찮은 뭐 기업들, 예, 기술 이전까지 한번 볼까요? 예, 요 정도에서 쭉 보시고 계속 이거 매일매일 좀 체크하면서 좀 이런 게 나왔다르고, 업황도 되게 좋은 회사가 뭐 자율주행 쪽이나 뭐 지금 업황이 좋은 게 뭐 방산 쪽도 좋고, 예, 반도체 쪽도 뭐 업황은, 업황은 예, 반도체 쪽도 괜찮죠. 그러니까 뭐 그런 것 중에 해가지고, 어, 단일가 이런 뭐 공급계약 나오는 것들, 그런 업체들 한번 좀 봐가지고 괜찮은지 체크해가지고 관심기업 한번 체크해 보는 거, 예, 해보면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다 계약만 <laughs> 쓰시면 됩니다. 예, 계약이라는 글자 쳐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한 주 시작 잘 하시고요. 예, 어, 이거 새로운 컴퓨터 노트북으로 지금, 어, 영상 녹화 한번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이게 팬 돌아가는 소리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열이 좀 많이 나서. 그래서 이 소리가 또 녹음의 역할을 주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예, 녹화가 좀 그 데스크톱 했던 지난 영상보다 좀 괜찮은지도 좀 궁금해서 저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 예, 또 답변 남겨주시면, 예, 좀 참조해가지고 더 영상이 좀 매끄럽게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